이렇게 갑자기 산불이 발생하면 당황하기 마련이죠. 특히 산불 위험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대피령이 내려질 것에 대비해 대피법을 미리 숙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. 이 소식은 이삼현 기자가 설명해드리겠습니다.
남가주에서 대형 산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엘에이 소방국은 언제 발생할지 모르는 산불에 대비해 안전 대피법을 숙지하라고 조언했습니다. 우선 집을 떠나기 전 가스밸브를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밸브는 이제 홈디포 가면요, 그거 가스 저기 가스 미터 tool이 있거든요. 근데 그 tool이 한 십 불밖에 안 하거든요. 근데 그 집 본인 집을 가스 틀고 끄고 할 수 있어요.
실내 전기불을 켜고 커튼과 블라인드를 열어놓으라고 전문가들은 당부했습니다.
당연히 불 같은 거 다 어, 켜고 나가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소방관들이 어, 이제 연기가 많았을 때 어, 더 잘 보이니까, 집을 다 보이니까.
대피 시 백 퍼센트 면 재질인 긴 바지와 소매가 있는 셔츠를 착용해야 열과 불꽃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가글과 마스크 그리고 모자를 착용하는 것도 대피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대피했을 때 필요한 비상용품을 미리 준비해 놓으면 보다 신속히 대피할 수 있습니다. 대피를 할 경우 가족이 만나는 장소를 미리 정해놓는 것도 안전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.
아니면 직장에 가 있는 동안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가족들이 서로 헤어졌을 경우에는 어떻게 어느 지역에서 만나자 이렇게 미리 정해놓고 평소에 장난삼아 연습을 한 번씩 해보는 겁니다.
대피를 할 때 끊어진 전선 때문에 감전되는 사고도 잇따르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. 엘에이에서 SBS 이삼현입니다.